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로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지씨지놈이라는 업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업체는 상장한 지 한 3개월 정도 지나가는 아직 파릇파릇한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그 녹십자, 그린크로스라고 해가지고 이 녹십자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이 제약사 중에 한 곳인데 거기에 이제 계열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업체는 그 유전체 분석이라는 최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 설립이 됐고, 그리고 이제 유전체 분석이라는 말 그대로 유전체를 분석할 수 있는 첨단 IT 장비들이 있어야 합니다. 의료 장비들이 있어야 되고 그 의료 장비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면서 이 유전체라는 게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인공지능 기술이 여기에 접목이 돼서 우리가 찾아낸 그 유전체 정보들을 분석하고 이게 어떠한 희귀질환이나 뭐 암이나 이런 것들을 진단할 수 있는 그런 질병과 연결되어 있는 것인지를 확인하는, 검사하는 그런 기술을 상업화한 회사죠. 그래서 뭐 산과 검사나 건강검진 검사, 그다음에 암 검사나 유전 희귀 검사 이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산과 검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임산부가 이 산전 태아의 염색체 질환에 대한 이상이 있는지, 그리고 신생아의 유전 질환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검사하는 서비스고요. 그다음에 암정밀 진단은 가장 많이 지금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부분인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암을 찾아내는 그런 그 진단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유전 희귀 정밀 진단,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유전체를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희귀한 이런 질환을, 유전 질환을 찾아내는 그런 그 검사고요. 그다음에 검진 검사 같은 경우 일반 건강검진, 기업이나 개인이 받는 건강검진에서 이런 유전체 변화에서 발생하는 이런 질환들을 찾아내는 그런 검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산과 검사나 검진 검사가 가장 많은 수익을 내고 있고, 특히나 이 검진 검사에서는 iCanSearch라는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다양한 무슨 암 검사나 다양한 검사들을 해주고 있고, 이걸 AI를 갖고 분석하기 때문에 보다 정확하고 빠르게 결과를 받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산과 검사는 그 말 그대로 임산부들이 자기가 이제 이 태아에 대해서 어떠한 건강, 이 태어나기 전에 건강적으로 뭐 문제가 있는지 이걸 미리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점점 매출이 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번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산과 검사가 전체 매출의 27%고, 그 다음에 암 검사가 38%를 보여주고 있고, 유전 희귀 질환이 17%, 그 다음에 일반 건강검진할 때 하는 검진이 16.59%를 매출을 일으키고 있어서 어느 정도 골고루 이 유전체 기술을 갖고 다양한 사업을 벌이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상반기 기준으로 봤을 때 포괄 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146억으로 전년도 118억보다는 확실히 늘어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도 지금 적자 13억에서 2억 원대로 흑자 전환을 했고요. 당기순이익도 10억대 적자에서 2억대로 이제 흑자 전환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뭐 의정 갈등이 마무리되면서 이 대형 병원의 건강검진이나 이런 서비스가 많이 늘어났고, 이 전공의들이 복귀하면서 이런 검사를 할 수 있는 이런 인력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환자나 이런 병원을 내방하는 이런 환자들과의 의료 접촉, 그러니까 어떤 진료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면서 여기서 여러 가지 검사를 위한 이런 오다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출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런 그 흐름이 오히려 이제 그 이 GC지놈에게는 새로운 사업 기회, 그러니까 매출을 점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상반기 실적도 좋았지만 하반기 실적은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데, 국내에 이런 병원들이 정상화되는 속도가 이제 점점 빨라지니까 이런 검사 숫자도 그리고 점점 많아지게 되고, 특히 이 지씨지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갖고 국내 병원을 통해서 이런 임상 데이터들이 만들어지면서 이 임상 데이터를 갖고 해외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레퍼런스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과 미국에도 진출하려고 하고 있고, 우리나라 정도의 의료 서비스 수준을 갖고 있는 미국이나 일본, 유럽 이런 쪽에서는 이런 서비스가 유전체 검사를 할 수 있는 서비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매출이 발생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대 주주는 녹십자고 이게 19.6%를 갖고 있고, 녹십자 홀딩스 지주회사 쪽이 9.54%를 갖고 있습니다. 그 외에 계열사들이나 또 오너 일가가 일부 지분을 갖고 있고요. 근데 보게 되면 지노베이션 1호 사모펀드가 이쪽이 12.04% 갖고 284만 주를 갖고 있는데, 이 물량은 어느 시점에서는 매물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에 나올 수 있는 그런 지분이죠. 그리고 소액주들이 45.41%, 전체 50% 이상이 그래도 그 최대주와 특수관계인들이 갖고 있는 지분이고, 기관 투자가들, 이 지노베이션 사모투자회사나 이런 쪽에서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물량이 좀 부담되긴 합니다. 나중에. 요번에 이 GC지놈이 상장을 할 때 이 기업 가치를 이제 주식 가치를 평가하는데, 이 주당 평가 금액이 14,140원 정도가 나왔어요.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예전에 증권사에서 이제 IPO 업무를 해봤었는데, 이 직전 연도, 상장하기 전년도가 가장 그 회사가 상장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최선을 다하는 그런 해입니다. 그러다 보니 실적들이 적자였던 회사가 흑자로 돌아서기도 하고, 또 적자인 회사도 흑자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예전에는 이제 그 적자일 경우에는 상장을 안 시켜줬기 때문에 무리해서라도 흑자를 만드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예전 같으면 뭐 흑자를 봤던, 갑자기 흑자를 봐서 상장을 한 이후에 다시 그 예전에 그 뭐 어떤 매출을 일으키려고 외부로 밀어냈던 것들을 반품을 받아준다든가, 그래서 상장한 다음에 실적이 갑자기 나빠지는 회사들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있었고, 근데 이 의료 쪽 관련된 업체들은 그렇게 하기가 좀 어렵죠. 이거는 뭐 일반 뭐 상품을 밀어내기, 그러니까 수출을 한다든가 밀어내기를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좀 그 의료 쪽 서비스는 좀 특이한 특이성이, 그 시장만의 특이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업체의 작년, 그러니까 이 상장을 위해서 공모 가격을 이제 그 공모 가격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그러니까 주식회사의 평가 가치를 만들 때 이 평가 가치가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당시에 그 회사의 가치를 반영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지씨지놈 같은 경우 14,140원 정도를 했기 때문에 지금 봤을 때도 여기서부터 공모가를 할인해서 이 공모가를 만들기 때문에 실제로 그 공모가가 굉장히 낮은 경우가 20% 정도 아니면 15% 정도, 많은 경우 30% 정도 할인을 해서 가격을 낮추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그 가격을 기준으로 밴드로 해가지고 밴드 상단일 경우에는 그래도 한 20% 정도, 평가 가치의 20% 정도 가격에 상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 그래도 이제 지씨지놈도 상장 초기에는 주가가 흘러내렸죠. 공모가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회사는 상장을 할 때 기관 투자가들 대상으로 해서 그 수요 예측을 했는데 여기서 의무보유 확약이 뭐 98%가 미확약을 했습니다. 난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약속 안 하고 받자마자 바로 때리겠다 이런 생각이죠. 그냥 이런 것 때문에도 상장 초기에 주가가 더 흘러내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400만 주 중에 420만 이게 1,500원이기 때문에 총 공모 금액이 420억인데요. 이 400만 주를 공모하는데 이게 실제로 그 초기에는 이 미확약이 많았기 때문에 주가가 흘러내렸죠. 근데 이후에 외국인 투자가들이 꾸준히 주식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사들이면서 나름대로 지분율을 좀 늘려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상장 초기에 주가가 이제 15,180원을 찍기도 했지만 그건 상장 첫날이고요. 그리고 바로 흘러내려서 이게 기관 투자가들이 미확약을 하면서 주가가 그냥 바로 곧바로 시장에 때려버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흘러내리면서 주가를 지난번에 한 8월 21일인가요? 7,250원까지 흘러내리게 됐죠. 그리고 그 이후에 9월달 들어와서 다시 또 주가가 반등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나름대로 지씨지놈이 그 국내 시장에서 매출이 상반기 시장 기준으로 봤을 때 흑자 전환을 했고, 그다음에 일본과 미국 같이 이런 유전체 검사를 할 수 있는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갖고 있는 나라에 진출을 하면서 해외 매출도 기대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 충분히 이 지씨지놈도 앞으로 실적 개선에 의해서 주가 회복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고, 그 궁극적으로는 공모가를 회복할 가능성이 큰 거죠. 그런 부분 때문에 지씨지놈을 잘 봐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